채팅view. 돌아다닐까? 돌아다녀야겠다. 채팅.
일단은 좀 앉아있다가 이따 돌아다니자.
그래?
왜 여기 나가면 바로 끝이에요.
아, 돌아다녀야겠어. 연식아. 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마이크 on. 잘 들려?
네, 잘 들려요.
여러분, 지금 저희는 관중석으로 와가지고 입장 대기 중입니다. 여기 분들이 다 지금 못 들어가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다행이다. 마이크를 지금 무선 마이크를 연결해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아직 1시간 남았어요.
1시간 남았다고?
12시부터 입장이었지. 아니, 그럼 2분 남았네.
지금 이교덕 기자님은 들어가셨고, 들어가기 전에 한 10분 정도 여기 주변을 좀 보여드리려고 방송 켰습니다. 여기가 이제 먹는데
뭐 파는지 한번 보여줍시다.
치킨, 닭강정, 맥주 있나?
닭강정, 맥주 없어요.
맥주가 없네. 왜 맥주가 없지?
볼컴은 항상
여러분, 맥주가 없네요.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여기가 굿즈 파는 데예요. 아까 이교덕 기자님이 털리셨던 여기 줄 길죠? 아니, 맥주는 안 파네요. 음료수만 파는 것 같습니다. 자, 사람들 얼굴이 나올 수 있으니까 최대한 아래로 하고 가겠습니다. 이해를 해주시면. 네, 전체적인 분위기는 지금 이렇습니다.
술 먹고 진상 부릴까봐 그건 아닐 것 같은데. 근데 맥주를 안 파는 건 조금 의외네.
근데 예전부터 안 팔긴 했었어요.
아, 그래?
주류 문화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아, 그런 게 있어요? 얼굴에 필터 씌워지는 게 있다고 하네.
왜냐면 지금 너무 바닥만 찍히고 있어가지고.
아, 너무 바닥인가? 여기 보시면 먹을 거는 있는데 맥주가 없어요.
라면도 있어, 라면 있어, 라면.
아, 맥주가 없고 콜라는 있네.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여기서 술은 먹지 못한다는 거. 박피스 대표님이 술을 막 하지 않는 사람이라서? 아, 그건 아니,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
술을 아예 안 먹어.
근데 UFC도 그렇고 라이진도 그렇고 직관 가서 맥주 먹는 재미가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로드 FC도 맥주가 없는 것 같고 그러네.
그러네요. 와, 들어가네. 포토부스 한번 보여드리죠.
포토부스?
이게 또 선수별로 이렇게 찍으시면.
포토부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슬로스, 시라소니. 여기 치어리더 분들 사진이 있는 것 같네요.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몇몇 치어리더들은 사진이 붙여져 있던 사진이 누가 떼갔다 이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경기 1시에 시작합니다. 밖에를 갔다 올까? 아니면 그냥 돌까? 쭉?
어차피 이제 입장 가능하네.
아, 이제 입장 되구나.
입장할까요?
아니, 그냥 조금 입장을 할까? 입장을 하자.
좋아요.
여러분, 입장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그럼 내가 200, 210.
그래?
잠깐만요.
여러분, 입장할게요. 입장합니다.
와, 아이브 노래다.
이거 저작권 때문에 끊겨도 이해해주세요. 와, 여러분, 역대급이네요. 미쳤다. 와, 제가 거의 라이진급인데? 와, 저 위에는 천막을 쳐놨네. 그러니까 1층, 2층까지만 개방하는 것 같네요.
아니, 엄청 가까워요.
와, 여러분, 약간 소름 돋았다. 우리 자리로 가볼까?
네.
저희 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마이크 잘 들리시죠?
와, 경기장도 쾌적하고 경기 보기 딱 좋아요. 저희의 골드석으로 갑니다.
저희 반대 절로 가야 돼.
아, 반대야? 내려갈 수 있나?
시작은 항상 다 이룬 것처럼 엔딩은 마치 승리한 것처럼 겁내지 않고
진짜 UFC 같은데?
내 모양대로.
여기가 이제 선수 입장.
여기가 선수 입장로라고 합니다. 여기 이규덕 기자님.
아, 라이브 중이에요? 라이브.
안녕하십니까? 1시부터 한다고 하네요. 여기가 치어리더 부스석이고 단상. 여기가 블랙티넘. 와, 여러분 장난 아니다. 이규덕 기자님이 저에게 삼각대를 주셨습니다. 지금 이런 분위기. 연시야, 우리 어디야? 우리 어디야? 여기라고? 여기라고? 자리 굉장히 좋네.
그럼요, 제가 얼마나 빛의 속도로 자리를 잡았는지.
저희 자리가 여기입니다.
인스파이어 아레나의 객석은 1층, 2층, 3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비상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가 블랙티넘이고 바로 뒤. 경기 굉장히 잘 볼 것 같은데?
공연 중 비상 상황을 대비하여 현재 앉아 계신 좌석에서 가까운 비상구의 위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명당이죠? <laughs> 여기 전층님도 저기 계시고.
비상 상황 발생 시 안내원의 유도에 따라 화살표 방향으로 질서 있게 대피해 주십시오.
저희는 화이트 코너입니다. 화이트 코너. 어? <laughs> 여기에요. 지금 라이브 중이에요.
보행이 불편한 분들은 주변 안내원에게 도움을 요청하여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라이브 중이에요, 라이브. 전층님도 여기네.
대피 시에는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지 마시고 반드시 계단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라이브 중이에요. <laughs> 라이브 중입니다. <laughs> 경기장 굉장히 좋네.
소화기와 실내 소화전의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15만원이에요, 15만원. 15만원인데 이 정도 자리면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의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체가
Welcome to Inspire Arena.
생중계 멤버십으로 된다. 아, 그리고 의자.
We ask for your cooperation for a safe and enjoyable performance.
의자가 쿠션이거든요.
네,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편안하고 그리고 이 거리도 넓어가지고
Inspire Arena Emergency Evacuation Guide. The Inspire Arena seats consist of first, second, and third floors of the auditorium, and the exits
지나갈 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다만 이따가 열기가 과해지면은 이 의자가 흔들립니다.
are as follows. In case of an emergency, please check the location of the emergency exit closest to the seat you are currently sitting in.
이렇습니다. 진짜 저는 로드도 좋아하고 블랙컴뱃도 좋아하고 UFC도 좋아하고 GFN도 좋아하는데 어쨌든
In the event of an emergency, please evacuate in an orderly manner, following the direction of the arrow according to the guidance of the staff.
오늘의 대회는 좀 역대급인 것 같긴 합니다.
난 이거 미쳤어, 이거.
If you have difficulty in walking alone, please ask the staff nearby and move together to a safe
스크린 밑에 또 있고 약간 UFC
5만짜리 좌석?
place.
5만짜리 좌석이 어디지?
5만 원이 이제 요 맨 뒤.
When evacuating, please avoid using elevators and escalators and use stairs only.
아, 저 맨 뒤? 맨 뒤 한번 갔다 올까요?
The locations of fire extinguishers and indoor fire hydrants are as shown.
아니, 내가 그냥 이대로 갔다 올게. 잠깐만. 그냥 갔다 올게.
The restroom locations are as shown. Audience etiquette.
5만짜리 한번 가볼게요.
Please turn off mobile phones during the performance. Unauthorized filming, recording, or online streaming during the performance is prohibited.
여기가 5만인가?
Please use light sticks in a way that does not obstruct the view of other audiences during the performance.
여기가 제일 끝자리거든요? 제일 끝자리인데 이렇습니다.
Please avoid leaning on rail or kicking the front seat.
이 단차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If you need help, raise your hand and ask for help from ushers nearby.
제가 지금까지 국내에서 갔던 경기장 중에선 가장 좋고 거의 UFC 못지 않은데?
Next, we will give you instructions regarding the exit process after the performance ends.
잭슨빌, 싱가포르 대회, 덴버 대회 제가 이렇게 세 개를 갔는데 거기에 꿀리지 않네요, 확실히.
You are currently at Inspire Arena. After the performance ends, please be aware that both inside and outside Inspire Arena may be very crowded while exiting.
네, 여기가 끝자리입니다. 사이드도 한번 가볼게요.
For your safety, we kindly request you to follow the guidance of our staff and move slowly in an orderly manner.
그러니까 이게 어느 곳에서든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보이시는 대로 위에는 막아놨고 이렇게 만약에 많이 표가 팔렸으면 여기도 열어놓지 않았을까요?
We hope you enjoy the performance. Thank you.
이렇게 있고, 아, 여기 저런 스카이박스 같은 데도 있네. 이렇습니다. 야, 여러모로 역대급 대회가 될 것 같긴 하네요. 자, 오늘 직관 오신 분들은 후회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대진도 빵빵하고. 일단 저 케이지에 기둥이 없다는 게 엄청난 장점이죠. 그런 구조물이 없는데.
저의 자리로 가고 있습니다. 경기는 1시부터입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방송하고 이제 저도 좀 즐겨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따 뵐게요. 여기가 안 보인다고요? 잘 보이는데? 경기 보기 딱 좋습니다. 여기 치어리더들 단상. 바로.